지난 십육 일과 십칠 일 충남 서천을 비롯한 충남도 전 지역에 많은 눈이 내렸었죠. 십육 일 오후 아홉 시에 발효된 대설주의보는 십칠 일 오후 열 시가 되어서야 해제됐습니다. 서천군 농업기술센터는 눈으로 인한 습해가 없도록 배수로 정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. 앵커 리포트입니다. 지난 십칠 일 서천군에는 올겨울 들어 가장 오랜 시간 눈이 내렸습니다. 지난 십육 일 밤부터 내린 눈은 십칠 일 오후까지 강한 바람과 함께 곳곳을 뒤덮으며 십팔 일 새벽부터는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 서천군 농업기술센터는 접수된 농작물 피해 사항은 없으며 눈의 경우 이불과 같은 역할을 하기에 대설이 이, 삼 일간 지속되지 않는 한 동해 피해 우려는 없다고 전했습니다.
그러니까 눈이 많이 오는 것은 이제 시설이 무너진다든가 바람이 불어서 뭐 이렇게 될 수는 있는데, 눈이라는 게 온도를 떨어뜨리거나 이런 것들은 없어요. 눈이 덮여 있으면 토양으로 봐서는 이불을 덮고 있는 거라서 어, 온도가 더 내려가지 않아요.
네.
시설하우스에서 재배되는 작물 또한 차가운 기온으로 하우스 내 온도가 내려갈 수 있지만 십칠 일의 온도는 문제없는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.
오늘 아침에 잠깐 해가 뜨고 온도가 이 도 이상 올라갔잖아요. 그랬으면 하우스가 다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 온도가 올라가면. 그래서 아직까지는 큰 피해 우려는 아직 예견되지는 않아요.
하지만 지난 십일 일부터 보리 재생기가 시작된 만큼 눈이 녹았을 때 생기는 물로 인한 습해 우려는 있다고 전했습니다. 특히 올해 일, 이월의 평균 기온은 이 점 육 도로 평년 대비 삼 점 사 도 높고 강우량이 육십오 점 팔 밀리미터로 평년 대비 삼십이 점 삼 밀리미터 많아 맥류의 웃자람과 습해가 장항읍과 화양면 등 일부 포장에서 발생되고 있는 만큼 재배 농가들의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무엇보다 논 표면에 배수구를 설치하고 배수구가 불량한 토양은 배토기 등을 이용해 배수구를 다시 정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
이 눈이 녹으면 물 빠짐이 이제 배수로 정비를 잘해야 예, 이 차 이제 성장하는데 문제가 없어요.
네.
그 비가 계속 올해 좀 많기 때문에 그 물 빼는 게 좀 일이에요. 물 빼, 물 빠짐이 안 좋으면 계속 습해가 오니까 곰팡이 종류가 조금 생길 수 있는 확률은 좀 높지요.
이 밖에 농기센터는 월동 후 땅 눌러주기, 웃거름 시용지도, 배수 안내 문자 전송, 배수구 정리 등 농가 직접 방문 및 상담을 통해 월동작물 관리 요령을 계속해서 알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.